AG는 1969년도에 결의가 돼가지고 1970년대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이제 첫 전시를 했는데, 시대적인 그때 상황은 되돌아가서 1960년대 전후하여 우리나라의 미술은 한편에서는 국전을 중심으로 한 아카데미적인 미술이 굉장히 번성하던 때였었고, 또 한면에서는 그거에 저항하는 현대미술로서 앙포르 미술이 굉장히 지배적으로 돌출하던 이런 시기였었습니다. 1967년도에 단일화된 팀보다는 좀 더 다원화적인 어떤 것이 필요치 않겠는가 하는 거에서 신전, 무동인의 오리진이 합쳐가지고 한국 천명 작가 연립전이라는 것을 개최했습니다. 그것은 즉 오리진 회화협회가 기성세대에 도전하는 멤버로서 벽면적인 것을 주장을 해서 했다고 한다면, 무동인은 그 당시에 어떤 현실적인 것, 오브제라든가 그걸 들고 나왔고, 그다음에 신전은 해프닝이라든가 이벤트적인 걸 들고 나와서 우리 한국 현대미술에서는 아주 그야말로 놀랄만한 일을 만들었던 것이죠. 근데 그거를 이제 해놓고 나니까 그것이 전부가 세 단체 홍익대학교 졸업생이 되셨어요. 한국 현대미술의 폭과 또 한국 현대미술의 미래를 위해서 또는 새로운 어떤 도전의 정신이라는 것은 모든 한국에 있는 젊은 작가들이, 실험을 한 작가들이 모여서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하는 뜻에서 다시 AG라는 것을 결성을 하자 해서 이제 모였던 것이죠. 그래서 거기 참가한 작가들이 평면 작업을 하는 작가에서부터 실험적인 이벤트를 하는 작가에서부터 물성적인 것을 하는 작가에서부터 그다음에 어떤 현실적인 것을 다루는 작가, 모든 한국의 작가들을 다 모아서 우리가 결성을 했었습니다. 우리 한국 미술에서 새로운 걸 시도하기 위해서는 이 작가들의 예술적인 어떤 정신이라든가 행위라든가 좀 더 일원화시켜줄 분이 필요치 않겠느냐 해서 이일 선생님하고 오광수 선생님하고 그다음에 이제 김인환 선생님 세 분을 합쳤죠. 그래서 그 전에 서구에서 일어났던 바우하우스와 같은 우리 한국 현대미술의 그런 좀 집단적인 행동을 하자 그래서 이제 결성되어졌고, 그러면서 또 한편에는 모여지고 나서는 처음으로 우리 한국 현대미술에서는 최초로 무크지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무크지도 어떤 도움을 받지 않고 그냥 작가들이 돈을 모아서 스스로 만들어서 책을 만들어서 그 책에는 한국 현대미술에 대한 소개, 또는 이런 해외 미술에 대한 소개, 그 다음에 번역물, 그리고 작가 소개, 이러한 것을 실는 것을 이일 선생님하고 오광수 선생님과 기념사에 맡아주셔가지고서 한 거죠. 그래서 한국 최초로 작가와 평론가와 또는 모든 그 저널들이 모여서 한 것으로서는 AG가 가장 아마 최초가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AG는 한국 아방가르드 협회라는 줄임말입니다. 아방가르드. 창립하기 조금 전에 일본 모노화라든지 이태리 아트 포베라, 프랑스의 누보레알리즘 이런 운동들이 거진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어요. 그런데 우리는 아방가르드라고 그랬어요. 그건 상당히 넓게 넓게 얘기가 됐어. 예술이라는 것은 독창적인 거여야만 되니까 아방가르드라는 건 작가로서 한 번쯤은 몸담고 끝까지 연구해야 될 그런 과제였어요. 어느 날 연락이 와서 아방가르드 평론가들하고 같이 이런 일을 하는데 같이 일을 합시다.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렇게 스카우트한 그런 형식의 구성원이 AG 멤버였다. 그때만 해도 혼자 일은 안 되니까 어떤 집단 지향적인 그러한 하나의 힘이 필요했어요. 구성원들이 서로의 연대관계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3, 4년은 서로가 허물 없이 아주 편안하게 즐겁게 만날 수 있는 그런 모임이었어요.
71년도에 AG로부터 이렇게 참여 권고를 받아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국전을 중심으로 그 학맥 간의 다툼이 상당히 치열했고요. 미술계의 저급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AG그룹이나 그 당시에 여러 그 젊은이들의 그 클럽들이 생겨나게 됐고, AG그룹도 그 중에 하나로서 학맥을 타파하자는 그런 의지도 강했고, 그래서 저도 함께 하기로 해서 같이 작업을.
AG가 이제 하나의 미술 단체로서 이제 역할을 하기 전에 마침 그 즈음에 이일 교수가 1966년도에 파리에서 이제 미술 수업을 마치고 그리고 이제 홍익대학교 미술대학에 이제 교수로 이제 들어오게 돼요. 근데 들어오셔서 현대미술 강의를 이제 하시게 되는데 작가들하고 긴밀하게 이제 같이 뭐 논의하고 자연스럽게 화가, 조각가, 또 미술 평론가들이 모여서 이제 한국 아방가르드 협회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출범을 하게 되죠.
국립현대미술관 전관을 빌려가지고 아마 12명가량 되는 우리 회원들에게 장소를 이렇게 할애를 해서 각자 그 공간을 자신의 작품으로 이렇게 채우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갈대 숲을 베어다가 트럭으로 옮겨서 하얀 페인팅을 해서 미술관 내부가 하얀 갈대밭으로 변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관객이 그 작품을 사이를 이렇게 지나다니게 되면 시각적으로 보이는 그 풍경들이 다 각기 달리 보일 겁니다. 또 한 작품은 굴비 작품인데 10마리가 묶여진 그 굴비 한 축을 사람의 시신을 담는 그 관 뚜껑에다가 걸어 놓았습니다. 그 전시 다음 날 그 미술관 직원들이 그 중에 한 마리를 빼서 이렇게 술안주로 사용했던가 봅니다. 그래서 빈 그 굴비 자리에 초크로, 분필로 이렇게 굴비를 드로잉을 해 놓았습니다. 꽁 작품인데 꽁의 박제를 그것을 하얀 칠을 해서 미술관에 이게 놓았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페인팅을 한 30cm, 지름 30cm 가량의 그 물감을 흘려놓고 거기를 밟고 지나가는 발자국을 꽁하고 연결해 놓았습니다. 사고와 시각이 움직이고 각자가 이렇게 경험에 따라서 그것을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의 그 설치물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서울중앙공보관이라고 있어요. 덕수궁 자리인데 거기서 이제 그 창립전을 하게 되는데 평면을 다뤘던 화가들 또 조각가들 이 사람들이 모두가 입체 작업을 많이들 했어요. 새로운 걸 시도를 해보자 해가지고 건축 현장이나 이제 도시에서 볼 수 있는 그 하수관을 트럭에 싣고, 그때 중앙공보관은 사실은 본격적인 그 전시장이라기보다는 좀 가건물 같은 거였는데 그 하수관을 넓은 천으로 감아가지고 보도블록을 드러내고 천으로 이제 바닥에 고정을 시키는 그런 작업이죠. 사물을 이 대지에 고정을 시킨다. 뭐 그런 생각으로 그런 작업을 이제 시도를 했죠. 창립전에서 이일 교수가 창립전의 주제로 삼았던 게 그 후로도 아주 많이 회자되고 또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는 확장과 환원의 역할, 전시 테마를 내걸어 가지고 작가들이 자기 내면에 있는 어떤 생각을 그냥 이렇게 단순히 제시한다기보다 생각을 그 확장성, 또 그게 결과하는 어떤 반추되는 어떤 환원되는 뭐 그런 작품 성향들도 많이 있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 다음 전시에는 판일 위에다 흙을 이렇게 쌓고 점점 점진적으로 소멸해가는 생성하고 소멸, 이런 어떤 개념을 이제 작업에다 제시했던 것 같고, 다른 작가들도 어떤 개념성이 많은 그런 작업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시절 모든 것이 부족하고 어려웠지만은 목숨 걸고 작품한다는 그러한 태도였어요. 지금 생각해도 훤히 보이는데, 그 첫 출품은 제가 이제 여태까지 하던 산업사회가 준 재료, 스텐이라든지 이런 쪽에 탐닉을 했는데 그때 전시는 아크릴이었어요. 그래 마치 물이 흘러내려서 당긴 것처럼, 그래 이쪽이니 저쪽이니 다 돌아가면서 보이는 그런 쪽을 했어요. 두 번째 경복궁에서는 그 로프가 자유롭게 이렇게 흐르는데 거기에다 어떤 스텐봉 같은 걸 뉘우기도 하고 세우기도 하고 이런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나무였는데 나무 원목을 그 내부 것을 끄집어냈어요. 원목을 잘라서 속을 보여주는, 꾸준히 목신이니 이런 쪽으로도 그런 하나의 생각들이 이어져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AG라는 그 시간 동안에 내가 작가로서의 디딤돌을 놓는 그런 아주 중요한 시기였다. 많은 것을 생각하고 공부하고 연구한 시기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의 것이 무엇이냐라는 걸 굉장히 고민했을 때, 그래서 우리의 것이 즉 우리 정신, 한국적인 정신이 무엇이냐, 그러면서 또 하나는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것을 가장 고민하고 있을 때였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작품은 그 우리의 상징적인 많은 것 중에서 그 창호지를 제가 갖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창호지를 대신 그 어떤 그 하나의 정신의 표출로서 그를 16장까지 붙여가서 전호를 지작품만 이제 가지고 전 작품을 냈었죠. 창호지를 가지고 이제 저의 어떤 의식과 그리고 어떤 그 정체성을 드러내려고 해서 냈던 것이죠. 처음으로서 시도된 그 우리의 어떤 그 정신을 오브제로 표현한 작품이다, 이렇게 크게 평가를 받고 있고, 물성적인 것을 어떤 그 새로운 것으로 도전해본 작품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지를 갖고 우리 민족이 가졌던 그동안에 억눌렸던 한에 대한 것, 우리 어머니가 가졌던 그 한의 맺힘, 그것을 해석하는 그런 것으로서 이제 종이를 갖다가 전부 긁어서 찢어서 그 한풀이를 한다든가 흰색으로서 흰색이 아닌 새로운 어떤 물성의 변화를 준다든가 이러한 그 오브제 작품을 쭉 그 연달아 걸쳐서 냈었습니다.
그때 이제 구성원들의 90%가 페인팅 화가였어요. 입체를 다룬 사람 내하고 박석원 둘밖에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페인팅하는 작가의 대부분이 입체로 작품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기를 다시 완전히 뒤집고 새로 자기를 구축하는 그러한 현상이 벌어졌어요. 페인팅한 화가들한테도 아주 AG가 좋은 실험을 하고 자기를 검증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시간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1970년도는 정치적으로 모든 것이 자유롭지 못하던 시대였었죠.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그 가난하던 때였었고 재료도 없었고 또 살기가 어려운 때였었죠. 때에 미술의 도전이라는 건 그렇게 어려운 거였었습니다. 현장을 통한 그 새로운 미술을 내놓으니까 일반인들은 이해를 도저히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여지껏 못 보던 것을 보았던 때는 거니까. 근데 그것이 오히려 미쳐야 된다고 봐요, 예술은요. 그래서 남이 안 하는 경지를 빠져 들어가는 것. 여지껏 없던 것을 한번 우리가 실현해보겠다는 그 의지가 예술적 정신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때는 책을 만들어 발간해서 판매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책을 보게 되면은 제한부수로 비매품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했어요. 그만큼 통제가 심했던 데니까 그 당시에 AG에 관한 연구를 하는 분들이 AG 책을 구하기가 어려워 힘들어 하시는데 그것은 어떤 시대적 뭐 산물인 것이죠.
당시에는 모든 것이 부족해서 부족한 가운데서 작업을 한다는 것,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그 일에 함몰될 수밖에 없는, 매몰돼서 그 일만 바라다 보고 그래서 지금 그때 그 일을 하던 작가들이 지금까지 30, 40년 이어져 오고 있는 작가들이 많아요. 우리가 얘기하는 단색화도 그 시절에서부터 쭉 발화를 해서 지금까지 오고 있는 것이죠.
그 당시에 어려웠던 그 학맥 간에, 그러니까 홍대나 서울대생들의 그 교류가 가능했고, 멤버들이 좀 진취적인 사고를 갖고 각자가 자부심을 갖고 모험적인 작업을, 자기 역량과 거대한 작업들을 발표하고 하기도 했죠. 현실과 시전이라든지 확정과 환원이라든지 이런 제목은 아마 이일 교수님께서 기획해서 이렇게 주셨던가 본데, 그러한 언어들은 당시 세계적인 어떤 학문의 통용되고 있던 첨단적인 사고였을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미술계의 이일 선생님으로부터 언어들, 개념들을 전달받을 수 있어서 우리 미술계는 상당히 좋은 영향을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당시에 우리나라 미술계의 이론가들은 몇 분이 없었어요. 몇 분이 없었으니까 다양한 의견도 별로 있을 수 없었고, 그래서 그 이론서를 만드는 데 대해서 상당히 자부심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비평가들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했죠. 70년대 초반까지도 비평적인 어떤 그런 분야는 조금 아직 일반화되지 않았다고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때 이제 이일 교수를 비롯해서 이제 오광수 씨, 또 김인환 씨 이런 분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평론에 이제 관심을 두고 작가들하고 대화도 하고 하는 뭐 그런 분위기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긴밀하게 교류가 됐고 역할이 상당히 중요했죠. 특히나 AG 창립 때부터 이일 교수가 제시했던 타이틀, 확장과 환원의 역학, 탈관념의 세계, 또 현실과 실현, 뭐 이런 등등이 작가들에게 하나의 작업하는데 많은 생각을 하게끔 하는 뭐 그런 경우가 됐죠.
AG 운동을 하면서 이제 평론가를 모시자. 그때에 이일 선생님이 불란서에서 미술 공부를 끝내시고 한국에 오셨었어요. 돌아오셔서 이일 선생님이 최초로 해외에서 새로운 미술을 한국에 와서 알리고 그 현대미술을 서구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그것을 알렸고 번역지를 내고 책을 알려줬고 신문에 기고하고 젊은 사람들에게 많은 이해시켜드렸죠. 이일 선생님 같은 경우는 우리 현대미술에 저는 제일 기여도가 높은 분이라고 봐요. 그 당시는 존재할 수 없던 존재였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경이로움을 우리한테 알려줬고 서구에서의 미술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 어떻게 변화하고 있다, 이 정신 속에서 깨어나야 된다라는 것을 갖다가 많은 것을 일깨워줬고 가르쳐주신 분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가장 저로서는 공로가 크시고 이게 위대한 분으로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일 선생님의 글은 굉장히 이해하기 쉽고 간략하면서도 이제 글 자체가 어휘 자체가 아주 이렇게 통찰을 가진 글을 썼어요. 그리고 작가들의 비평론, 평론을 현대미술론화시켜서 많은 저서와 또는 많은 저널과 많은 보도와 많은 강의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일깨워줬던 저는 아주 훌륭한 평론가로 이렇게 꼽고 싶습니다.
조선일보 지상으로 가끔씩 미술 기사가 났었는데 그 미술 기사가 이일 선생님이라는 것을 지금 기억을 하고 있고, 1975년에 제가 파리 비엔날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슴 뼈를 설치하는 작업하고 그 다음에 산닭을 설치하는 작업, 두 개의 작업을 들고 이렇게 파리를 갔습니다. 이 작품을 그 다음날 이렇게 프랑스 국영 제2텔레비전 방송국의 스튜디오에 갖고 갔어요. 인터뷰를 위해서. 그때 이제 이일 선생님하고 같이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일 교수님이 이제 모든 통역과 설명을 이렇게 함께 맡아서 해 주셨죠. 그 다음날 이제 재방송이 있어가지고 우리 후배의 이제 가정집에서 그 이일 선생님 혹은 이제 김창열 선생님, 이요한 선생님, 파리에는 우리 작가들 여러 명, 십수 명이서 그냥 모여가지고 그 텔레비전 모니터를 보면서 환호를 지르고 그렇게 했어요.
내가 이일 교수를 처음 뵌 거는 1966년도에 파리에서 돌아오셔서 이제 홍익대학의 교수가 될 그 직후부터인데, 그분 나름대로의 현대미술에 대한 해박한 어떤 그런 식견 이런 것들이 젊은 작가들한테는 상당히 이제 관심이 많이 가고, 그분이 이제 현대미술을 강의를 하셔서 많은 학생들, 회화과 학생들도 그렇고 미술평론가의 길을 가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겼다. 그 후에 이제 활동하는 평론가들이 이일 교수의 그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됩니다. 내가 1976년도에 까뉴 국제회화제라고 있었는데, 까뉴 국제회화제 그 사무국에 가서 이일 교수님이 이제 한국에서 이제 미술평론을 하신다고 그 소개를 하고 해서 나중에 이제 그 다음에 까뉴 국제회화제 심사위원이 되시고 또 한국 작가가 이제 수상하게 되는 그런 일도 있고, 동경 국제판화 비엔날레 심사위원을 하시고 산파울로 비엔날레 커미셔너도 이제 하셨죠. 그리고 무엇보다 또 그 아마 미술 평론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셨던 게 한국 최초로 미술평론가 협회를 창립하시고 거기 또 초대 회장을 하셨죠. 우리 미술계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신 그런 분으로 그렇게 기억합니다.
AG가 높게 평가받아야 될 일은 평론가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한 팀이 됐다는 겁니다. 평론가라고 뭐 손꼽을 정도 뭐 대여섯 명밖에 안 됐으니까 그분들이 합류를 한 가운데 이일 선생이 계셨는데 이일 선생은 참 고고했어요. 저는 그 이일 선생님한테 한 4편의 글을 받았어요. 많이 받기로 몇 번째 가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 이일 선생이 썼던 글을 다른 평론가도 굉장히 인용 많이 해요.
동료애가 깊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작가들과 많은 여러 작가들과 여러 전시회에서 같이 이렇게 활동하고 있고요. 그래서 AG그룹의 그 몇 회간의 그 전시는 지금도 의미 있는 어떤 활동으로서 저희들의 내면에 살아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AG와 걸친 것이 파리 비엔날이었어요. 71년, 73년, 75년 그 AG 때의 생성된 여러 가지 실험 정신, 새롭게 가야 된다 하는 그러한 것들이 의식적으로 몸에 배었어요. 아주. 나를 검증한다든지 내한테 대한 질문을 한다든지 다시 버린다든지 이러한 것이 지금까지 그때 행위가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오고 있어요. AG로부터 파리 비엔날로 이어졌던 그러한 시간들이 지금의 나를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우리 현대미술이라는 걸 이해 못할 때, 현대라는 현대 자자를 쓸 수도 없었을 때, 또 과거의 미술에 젖어 있을 때, 새로운 것을 이해하려고 안 할 때, 또 그 당시에 우리 선배들 굉장히 저항적인 미술을 하는 속에서 아방가르드 운동은 그걸 뛰어넘는 하나의 실험적이고 도전적이고 한국 현대 미술사에 있어서는 가장 여지껏 없던 아마 미술의 르네상스라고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짧은 기간이었지만 미술의 실험성, 그 이전에는 그런 실험적인 어떤 제시가 전혀 없었다고 보여지는데 그 이후로 다양한 어떤 실험적인 그런 경향들이 이렇게 한국 미술계에 이제 확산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70년 전후를 통해서 새로운 미술을 전개해보고자 하는 그룹들이 많이 생겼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과감한 그룹이 AG였어요. 그러니까 그 2, 3년간의 그 AG전의 그 행보가 우리나라 온 미술계의 젊은이들에게 많은 영향을 줬죠. 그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예. 60년대 특히 미국 미술에 있어서 건축물 내부 큐빅 사각의 그 공간을 탈출하자. 그 이일 선생님이 주장했었던 것처럼 환원과 확산, 미술관이나 건축물 이런 실내에서 미술 작업을 하는 것을 치워버리고 아예 넓은 공간으로, 자연의 공간으로 가자. 야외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 이런 작업들이 상당하게 다양하게 변화 있게 나오던 때였습니다. 그 영향은 과거의 앵포르멜 혹은 추상표현주의 시대의 60년대의 미술의 형식들이 한국과 일본 그리고 그 중국에까지 이렇게 영향을 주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일방적으로 우리 동아시아가 서구의 미술의 영향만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서구의 작가들도 동아시아의 미술의 형식이나 사상이나 이런 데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서로 간의 영향이 지금으로 와서는 더욱더 많이 주고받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나 이제는 지금 와서는 또 세계가 전혀 달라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환원과 확산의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네.